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개인사업자 사업소득 금액에 대한 기장의무 판단 있죠. 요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소득자인 부동산 임대소득까지 포함을 합니다. 자, 어떻게 판단하느냐. 개인사업자가 장부를 하면은 이제 둘로 쪼개집니다. 장부 의무가. 간편장부 대상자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복식부기 의무자가 있습니다. 간편장부 대상자에 해당이 되면 복식부기 의무자는 아니죠. 간편장부 대상자에 해당하지 않으면 복식부기 의무자가 될 겁니다. 간편장부 대상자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소득세법에서 간편장부 대상자는 일단 당해사업연도에 신규로 사업을 개시한 사업자입니다. 신규 사업자예요. 근데 이 중에서 전문직 종사자는 간편장부가 될 수가 없습니다. 복식부기 의무자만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는 계속사업자에 한해서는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 귀속이잖아요. 요거에 대한 장부 의무는 이천이십삼 년도 직전과세기간 매출액 수익금액으로 판단을 합니다. 자, 법인은요, 무조건 복식부기 의무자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계속사업자란 가정하에서 개인사업자는 우리가 소득의 군을 자, 세수로 나눕니다. 그걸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군입니다. 삼억짜리 기준이 있고 일억 오천짜리 기준이 있고 칠천오백만 원짜리 기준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삼억짜리 기준은요, 사업자 등록증 사업을 어떤 걸 하냐면, 자, 농업, 우리가 많이 쓰는 게 도소매입니다. 도소매 중에서 상품중개업은 도소매로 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매매업, 자, 그 다음에 부동산 개발업입니다. 다시 보면 이건 삼억 기준이 됩니다. 근데 삼억 이하가 됐을 때는 이런 기준은 직전 연도에 간편장부 대상자가 되는 거예요. 도소매, 부동산 매매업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군은요, 제조업, 그 다음에 음식 숙박업, 전기가스, 공기조절 공급업, 그 다음에 수도하수 폐기물, 그 다음에 건설업이 들어갑니다. 이런 경우는 전년도 매출액이 일억 오천 미만일 경우에 한해서 간편장부 대상자가 되고요. 넘어갈 때는 복식부기 의무자가 됩니다. 자, 세 번째 군으로 갈게요. 자, 세 번째 군은 자, 부동산 임대업입니다. 그 다음에 서비스업, 자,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그 이하로 갈 때는 간편이 되고요. 넘어갈 때는 복식부기 의무자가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개인 사업자에 한해서 기장의무 판단이 두 개가 있어요. 간편장부 대상자와 복식부기 의무자로 쪼개지고, 자, 간편장부 대상자가 아닌 건 다 복식부기 의무자가 됩니다. 그래서 간편장부 대상자는 신규 사업자, 그 다음에 전년도입니다. 자, 직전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매출액이 자, 삼억 일억 오천 칠천오백만 원 미만인 사람, 개인 사업자고요. 단 전문직 종사자는 무조건 복식부기 의무자입니다. 간편장부에 해당이 되면 오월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또한 신고서를 제출하냐면 재무제표 등은 복식처럼 제출하지 않고요. 간편장부와 관련되는 소득금액 명세서와 총수익금액 및 필요경비 명세서만 오월달에 제출하면 신고를 한 걸로 간주를 합니다. 근데 만약에 만약 간편장부 대상자에 해당되는 개인사업자가 복식부기 의무자처럼 신고를 했다. 재무제표 등을 제출할 때잖아요. 이때는 어떻게 돼요? 혜택을 주는 게 있습니다. 기장세액공제라는 걸 해주고 있어요. 백만 원을 한도로 해서 간편에서 복식으로 신고 들어갈 때 기장세액공제라는 게 있고요. 근데 만약에 간편장부 대상자에 해당되는 사람이 간편장부나 재무제표 등을 신고하지 않을 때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재가 옵니다. 그 제재가 자, 무기장 가산세라는 게 있어요. 기장을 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무기장 가산세는 자, 전년도에 사천팔백만 원 넘어가는 경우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간편장부에 해당이 되면서 간편장부 등을 신고를 하지 않을 때는 사업과 관련되는 세금, 산출세액이죠. 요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무기장 가산세를 자, 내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복식부기 의무자를 좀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복식부기 의무자와 관련이 되는 거는 자, 간편의 반대라고 했죠. 그럼 복식부기 의무자는 똑같이 어떻게 돼요? 재무제표 등을 제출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재무제표 등을 자, 제출은 문제가 될 게 전혀 없습니다. 근데 만약 복식에 해당되는 사람이 자, 복식장부로 해서 세무서에 신고를 하지 않을 때입니다. 자, 간편장부로 신고를 할 때잖아요. 또는 자, 첨부서류 등을 제출하지 않을 때입니다. 이런 경우는 신고를 하지 않은 걸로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복식부기자는 이런 경우에는 무신고 가산세나 또는 무기장 가산세 중 큰 금액으로 해서 가산세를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요점 정리를 하자면 간편장부는 간편장부대로 신고를 하고 복식부기 의무자는 복식부기 의무대로 신고를 하면 돼요. 만약에 복식부기가 간편장부 등으로 신고를 하거나 또는 복식부기 중에서 자기 조종에 해당되는 사람이 외부 조종에 해당되는 사람이 자기 조종 등으로 신고를 할 때는 이것도 신고를 하지 않는 걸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무신고 가산세와 무기장 가산세 중에 맥스로 적용을 한다는 거 자, 살펴보시면 되고요. 소규모 사업자라는 게 있습니다. 자, 개인 사업자죠. 소규모 사업자에 해당이 된다면 네 가지에 대해서 제재가 없어요. 가산세 규정에. 그게 무기장 가산세 부분에 해당이 없고요. 그 다음에 증빙분리 가산세, 그리고 이 퍼센트 적용되는 게 있습니다. 적격증빙을 수취하지 않았을 때. 그 다음에 영수증 수취 가산세, 그 다음에 계산서 미발행 등에 대한 가산세, 이 네 가지가 소규모 사업자에 대해서는 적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소규모 사업자가 뭐냐? 이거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자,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당해 사업연도의 사업소득자가 신규로 사업을 할 때입니다. 두 번째는 계속사업자긴 한데, 자, 이천이십사 년도 입장이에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총수익 금액이 사천팔백만 원 미만입니다. 자, 세 번째는 보험 모집인과 관련돼서 간편장부 대상자에 해당이 된다면 소규모 사업자에 해당이 됩니다. 장부가 아닌 걸 우리가 이제 추계라고 합니다. 금액에서 이제 필요경비를 차감을 해서 자, 소득금액이 오는데 이 필요경비를 장부 작성을 하지 않더라도 국세청에서 일정 금액만 필요경비로 인정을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단순경비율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준경비율에 따른 소득금액 추계가 있습니다. 단순경비율로 적용이 될 때는 계속사업자 육천, 삼천육백, 이천사백 이하 앤드입니다. 그리고 당해 사업연도에 삼억, 일억 오천, 칠천 오백만 원 이하가 돼야지, 자, 이천이십사 년 소득금액 계산할 때 단순 경비율로 소득금액을 계산할 수가 있어요. 그 금액이 넘어갈 때는 자, 추계라고 하죠. 기준경비율로 반드시 소득금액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기준경비율 대상이 된다고 한다면 소득금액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장부를 하지 않았을 때 비해서요. 그 다음에 가산세 적용 있잖아요. 무기장 가산세 등을 적용을 받아요. 무기장. 그래서 세금이 많이 납부할 수가 있다. 단순 경비율에 비해서. 그 부분을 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